안녕하십니까, 문무선사입니다. 오늘은 그 가묘사상에 대해서 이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묘사상이라는 것은 산에서 수도를, 산속에서 적정상락 속에 수도를 할 때 하는 말입니다. 사실은 하늘과 땅을 통한다는 얘기예요. 그 공부를 하는 거예요. 적어도 3년은 산속에 나오지 말고 산문 바깥을 나오지 말고 열심히 공부해야 가묘사상을 통할까 말까 하다. 그 정도 하면은 남의 가문을 일으킬 수가 있고 자기 가문도 명당 하나 얻을 수가 있어. 보통 정성으로는 명당을 얻을 수도 갖다 볼 수도 없어. 사람들은 그래. 명당 보라 어떤 사람이 다니니까 얼굴에다가 검은 봉지 씌워준대요. 못 보게 하려고. 그러니까 보통 정성 가지고는 명당을 얻을 수가 없다. 명당이라고 함부로 말하는 거짓말이다. 천벌감이다. 네, 그 얘기하고. 하여튼 전상에서는 그래. 그러니까 마음을 비우라고. 마음을. 스님들도 많이 하지. 뭐 담으려고? 뭐 담으려고 맨날 비우랴? 남이 모르는 것을 담으라고 하는 거예요. 남이 모르는 거. 뭐 밥 많이 먹으라고 비워서? 그게 아니야. 마음을 비우라는 것은 남을 제도할 수 있는, 남을 구제할 수 있는 비법을 하늘과 땅에서 얻으라고 비우라는 거예요. 뭘 맨날 비워? 뭐 비우기는. 수도도 안 하면서. 마음을 비워야 신을 통하고, 신을 통해야 도를 통하는 거예요. 도를 통하면 대단해지지. 그 얘기는 도 통하는 얘기는 하지 말고. 얘기하면 뭐 얼마나. 하여튼 마음을 비워야 신을 통하고 신을 통해야 도통을 한다. 풍수지리학에서도 그러지. 신이 먼저라고, 우위라고. 아, 틀린 말. 신을 통해야 도를 통한단 말이야. 도를 두루두루 통하는 거예요. 그래야 돼. 명당이 아닌 것은 명당이라고 백골 저각이라고 얘기했잖아. 저기가 명당이다. 작대기 풍수처럼 말이야. 뭐가 다 그려야 돼. 요즘에 사진 찍을 수 있어, 사진. 명당이 어디냐고 누가 얘기하면 사진 찍어 있냐? 그려와라 해야 돼. 그냥 안다고 명당 있다고 풍수지리 한다고 그러면 그거 그냥 알아서 하면 해줘. 그러면 안 돼. 사진 찍어 와라. 그려와라. 어떻게 해서 이게 명당이냐? 네? 그 오성을 다 설명할 줄 알아야 돼. 뭐 득수득파도 마찬가지 엄청 많지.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명당에도 급수했다.
예. 어불성설, 우연득지도 어불성설. 전생에 충과 효가 충만했어야 돼. 충과 효와 덕을 베풀었어야 돼. 그래야 명당 얻을 수 있어. 택도 없어. 안 보여줘. 명당. 예. 이제 그렇다 치고 이거 이 사진에 대해 책 4권에 대해서인데 이게 책 4권 표지입니다. 제가 어느 날 행주산성에 올라갔는데 비가 와. 비가 갑자기 그치면서 바람이 불더라고. 그 북한산 삼각산을 보니까 연대 앞에서 의정부까지 구름이 갑자기 쌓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 잘 안 보이시죠? 예. 구름이 갑자기 쌓이더니 위에 테두리가 하나 딱 생겨. 아, 저게 뭔가. 또 카메라 셔터를 눌렀지. 그랬더니 두 개가 생기는 거야. 그 사진 찍어놓고 한참 이제 한 몇 년 있다가 책 표지를 만들려고 생각하다 보니까 여쭤보니까, 아, 이게 3년이 지나니까 알려주신 거예요. 도저히 아주 하나는 태양, 아, 달, 달림. 하나는 태양이야. 하늘의 음과 양이야. 어? 태양은 남자는 양이고 달과 여자는 음이야. 그 음양이라고 그래. 그거 보고. 오행은 화, 수, 목, 금, 토성 5개의 성 오행이라고 하고. 예. 여기는 음양을 말하는 거예요. 음양. 그러니까 하늘에서 천상에서 나에게 선물 주신다 했거든. 한 달 전쯤에. 정성을 많이 올렸어. 부자 양반들이 제를 크게 몇 번 지냈어. 삼각산에. 그랬더니 선물을 주시면 했어. 그 뒤로 얻은 거야 이게. 자, 이쯤에서 오늘은 이쯤에서 마치기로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아주 시사성 있는 것으로 또 골라서 한 1000개 되니까 1000군데, 명당 1000군데, 이 사진 찍은 것도 많고, 명당 사진 1000군데, 명당도 천여 군데가 있으니까 시간 날 때마다 두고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